이번에 진짜 역대급이었습니다. <laughs> 어? 누나, 지난번보다 양이 적은데요? 네! 다녀왔습니다! 우! 어디 갔다 왔냐고요? 아, 제가 다름이 아니라 일본 도쿄 여행을 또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젠부 외치고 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고백하면은 이번에는 젠부의 느낌보다 어우야 에 가까운 감성이지 않을까. 예. <laughs> 같은 목적, 오타쿠로서의 열의와 들뜸을 품고 갔는데 저는 순수한 오타쿠 마음 그대로라고 분명히 생각했거든요. 4개월 만에 방문한 올리전은 진짜 많은 것들이 변해 있더라고. <laughs> 좋은 의미로도 좀 어른의 의미로도 네, 많은 게 변해 있었습니다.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아니야, 사실은 이상한 생각해도 돼. <laughs> 으흐흐, 아니 으흐흐라니. 근데 저는 이 올리전도 남편 보러 갔다 왔던 만큼 이제 경험치가 쌓였잖아요. 이번에는 그 어떤 역경과 난관이 와도 나는 준비가 되어 있다. 큰 마음 먹고 갔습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큰 마음만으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 일단은 비가 오더라고. <laughs> 아니 뭐 비 오는 것까지 오케이였습니다. 컨디션이 좀 7일래 8일래 하더라도 그 정도 억까야 뭐 한국에도 있는 일인데. 그러면 대체 무슨 미친 일이 있었길래 또 이런 MBTI P 중에서도 왕 대문자 볼드체 P 같은 여행을 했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일단 마레는 와, 이번에 공항 역대급으로 여유롭게 도착했습니다. 심지어 지난번에는 왠지 모르겠는데 셀프 체크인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약간 당황했거든요. 이번엔 그런 억까도 없었다. 완전 빠르고 신속하게 짐도 잘 붙이고 완전 여유롭게 탔어요. 진짜 거의 3시간인가 2시간 일찍 도착했었습니다. 용영아, 길 안 잃어버리게 잘 따라와야 돼. 누나 누나. 어? 나 배고파. 용영아, 뭐 먹고 싶어? 짜장면 먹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고 나서 끔찍한 걸 봤습니다. 왜 공항 면세점에 타코벨이 있는 거야? 온갖 맛있는 거 사이에서 이제 아, 잘 먹었다 이러고 나가려는데 왜 타코벨이 있는 거야? 나 진짜 <laughs> 저런 게 있으니까! 어? 해외여행 나가려는 사람들이 좋아, 기왕 공항까지 왔는데 안 먹어본 거 먹어봐야지. 멕시칸 음식으로 먹어볼까? 이래가지고 타코벨 같은 거 먹다가 역시 나는 멕시칸 음식은 전혀 안 맞는 것 같아 이러고 이상한 편견 생겨가지고 거들떠도 안 보는 거잖아. 진짜 밥 맛있게 먹고 나오다가 기분이 팍 상해 불었습니다. 어쨌든 출국했습니다. 옆에 아무도 안 앉아서 굉장히 쾌적하게 출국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저는 이번에 마음가짐을 다르게 먹었습니다. 내가 사고 싶은 동인지 회지 단 한 권도 빼먹지 않겠다. 이번에는 젠부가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진심이었습니다. 부스 어디 공략할지도 딱 정해놓고 이제 구매할 일만 남았다 라고 생각했지. 저는 지난번 여행에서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오타쿠들 존나 부지런하다. 두 번 다시 오타쿠가 게으르다라는 소리 같은 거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지난번보다 2시간이나 더 땡겨서 새벽 5시쯤 호텔을 나섰습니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도쿄 빅사이트입니다. 야, 근데 기억나십니까? 지난번에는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쫙 서 있었잖아요. 확실히 새벽 5시쯤 가니까 쾌적해. 뭐 방해받을 게 없어. 사람 있어. <laughs> 그래도 제가 오픈런 멤버긴 했습니다. 사람이 좀 많기는 했지만 그래도 나름 오픈런 멤버로 꼈다. 그리고 빠밤! 와! 할로윈이라고 티켓을 이렇게 이번에는 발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렇게 파일철에다가 호텔에서 밤새 형광펜으로 쓱쓱 마크했던 것도 잘 챙겨갔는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잘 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는 행복할 수 없는가. 여기 들어가서 여기 3동 쪽을 통째로 써서 이제 앉아서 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였냐. 여기 보이세요? 여기가 누나가 이번에 가야 하는 곳 중에 여기에서 여기 부분이 이제 해즈빈 호텔 올리전이었던 거거든? 여기가 제일 벽면이야. 들어가는 입구는 하나인데 여기서부터 나는 저기까지 가야 되는 제일 안쪽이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서 줄을 서고 있었는데 내 눈앞에는 이 동사 표지가 안 보이고 동6이랑 동5만 보이는 거야. 존나 안절부절 안절부절. 사실은 이 A4 용지 한 장은 구역 하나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였고 실제로는 이 공간이 이런 벽면 없이 다 트여 있어요. 그래서 저런 부스 구도를 뽑고 가도 안에 들어가면 일단 어지러워. 그리고 최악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날 동6과 동5는 원신 올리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오픈런 멤버로 줄 서 있는데 나만 품에 소중하게 동사 구조를 들고 있고 좌를 보든 우를 보든 앞을 보든 뒤를 보든 다 동5, 동6 부스를 쥐고 있는 거야. 큰일 났다. 사람들 사이에 잘못 섞여가지고 이거 동사까지 나 잘 들어갈 수 있을까? 오픈런 해서 그나마 다행인 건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제 왼쪽에 진짜 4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아주머니 한 분이 제 어깨를 톡톡 치시더니 일본어로 뭐라 뭐라 하시면서 어쩌고 4ですか? 이러는 거야. 4ですか? 동사냐고 물어보는 건가?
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そうです 이러니까 동사 쪽이 더 가까운 동선에 자리 바꿔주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본인은 그 동 5, 6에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줄 서 있는 쪽이 동 5, 6 들어가기가 더 좋은 동선이어가지고 그걸 바꿔주는 거야. 오타쿠가 세상을 구하는 게 맞다. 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 네, 이제 10시 반이 되자마자 입장을 딱 열어서 다행히 확실히 오픈조 멤버에다가 거의 처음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줄 서는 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벽면 부스 바로 클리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이 계시는 부스가 여기였거든요. 아, 13. 이번에 신간 하나만 들고 오실 줄 알았는데 예전에 판매하다가 판매 안 하던 구작까지 싹 뽑아오셨더라고. 어떡해. 젠부해야지. 한 권만 사려던 거를 세 권을 세 개씩 사서 시작부터 저는 9권의 동인지를 들고 시작하게 됐는데 하나하나 두께가 50페이지가 넘어갔어요. 어깨가 빠질 것 같은 거야. 쉽지 않은데? 이러면서 이제 갔다가 우선순위가 여기였기 때문에 여기를 쭉 돈 다음에 이렇게 해서 위에서 갈라 했더군요. 아, 후퇴후퇴. 여기까지만 사고 기둥 여기 가가지고 물건 정리하고 있어. 에코백에 있는 거 배낭에다 빨리 넣어야지. 이러면서 이제 배낭에 챙기고 여기 부스 결국 다 스킵하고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시작하면서 이렇게 밑으로 차분히 내려가는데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리에 사람이 없어. 식사하러 갔냐고요? 아니요. 이분들도 자기 거 사러 간 거예요. 이 부스만 이런 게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보통은 대리 판매인을 두고 부스 작가님 본인도 다른 부스를 돌면서 사오는 게 정석인데 이분 완전 댕존자리신 분인데 뭔가 문제가 있었나 봐. 아니 이러고 한참을 안 왔어. 나 진짜 조마조마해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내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획이 또 꼬이는 거야. 약간 이 부스 거를 사고 다음으로 좀 넘어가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얼마나 기다려야 되지? 그래서 막 안절부절 안절부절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은 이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여기도 책 3권 주세요 했던 것 같아요. 자, 저분 부스가 아마 52번이었을 거예요. 이쪽. 아, 이거 어깨가 너무 빠질 것 같아. 아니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무거운 거야. 막 보니까 이 작가님들이 4개월 동안 지금 무슨 폐관 수련을 하다 오신 건지 동인지 두께들이 하나같이 이 보통 이제 얇게 내서 막 20페이지, 28페이지 이래야 되는데 진짜 그 기본 디폴트가 30페이지. 어떤 작가님은 무슨 anthology를 혼자 뽑아왔어요. 60페이지를 뽑아왔어요. 60페이지를. 여기만 돌았는데 아니 진짜 더 못 사겠더라. 더 사면은 내가 한국을 못 들어갈 것 같아.
일본 응급실을 가느냐, 마사지샵에서 3일을 보내느냐, 아니면은 병가를 방송에 내느냐의 선택으로 진짜 너무 무거웠어요. 더 큰 문제가 뭐였냐면 굿즈 퀄이나 다양성이나 종류가 이번에 진짜 역대급이었습니다. 얼마나 역대급이었냐고요? <laughs> 어? 누나, 지난번보다 양이 적은데요? 참고로 한 권씩 쌓은 거예요. 아니 작가님들이 뭘 하다 오신 건데 보통 내가 지난번에 산 회지는 이 정도 두께거든? 나 진짜 깜짝 놀 이거 보이세요? 아, 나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니 이런 두께를 두 권, 세 권씩 사가지고 나는 캐리어도 없이 배낭이랑 에코백에 넣고 돌아다닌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산 회지가 있었습니다. 복스가 3명이 나오는 전설의 회지 같은 존재였는데 이미 엄청 화제였거든요. 막 외국 영어권 사람들도 사고 싶다고 난리에 난리를 친 회지였는데 아직도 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그 부스만 쏙 건너뛰고 다른 데를 다 달렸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뒤늦게 생각이 난 거야. 헉, 뭐야, 나 여기 그 회지 왜 안 샀지? 체크도 다 해놨는데 이거 왜 안 샀지? 해가지고 급하게 갔는데 부스 작가님이 앉아 있었는데 그 메뉴판에 완판이라는 한자 두 개가 적혀있는 포스트잇이 붙어있는 거야. 저 일본어 아예 할 줄 모르는데 これ全部ないですか? 그랬더니 아, すみませんこれから 어쩌고 어쩌고 이래가지고 저 진짜 일본어 모르는데 그냥 어떻게든 긁어 모아서 파파고로도 돌릴 생각도 못하고 オンラインのメールのいですか? 약간 이렇게 진짜 완전 무슨 broken Japanese로 얘기했는데도 알아들어 주시더라고. 아니 진짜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내가 진짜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거 완전 리스트 거의 1순위였는데 이걸 왜 내가 못 샀지? 진짜 너무 이때 절망감이 커가지고 어떤 기분이었냐면 내 배낭과 에코백에 이렇게 내가 사고 싶었던 동인지들이 그득그득 들어있는데도 세상을 잃어버린 기분. 그거 한 권을 못 사니까 눈물 살짝 차오를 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통신 판매해주는 사이트가 있었어. 그것이 바로 토라 노아나였던 것이다. 일본에 갈 수 없지만 이 작가님의 회지가 너무 사고 싶은 당신을 위해 이름하여 토라 노아나. 유명한 곳이었더라고요. 난 이번에 처음 알았어. 누나는 사실 언제나 뭔가 이런 동인지나 회지는 일본 가서만 살 수 있다는 그런 편협한 편견에 있었기 때문에 진짜 오타쿠로서의 식견과 지평선이 level up이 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작가님의 트위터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면서 존버를 타고 있었습니다. 악착같이 진짜 표독스럽게 존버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어 뒤지겠는데도 그 손에서 트위터만큼은 놓지 않았어요. 진짜 이거 놓치면 이제 삶의 의미가 없다. 이 수준으로 안 그래도 코로나라서 서러워 뒤지겠는데 이것마저 놓치면은 난 이번에 일본 진짜 헛발질로 간 거다. 내가 다른 회지를 놓치는 한이 있었어도 이거는 씨발 사왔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진짜 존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알람이 올라왔어요. 판매 시작. 소량 사전 예약. 문제가 있었어요. <laughs> 토라노하나가 18금 회지는 해외 배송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은 온 우주가 나에게 이 회지를 사지 말라고 막는 게 아닐까? 그래서 누나는 처음으로 일본 직구 사이트를 가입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억까를 이 정도까지 당하고 나니까 화가 안 나는 거야. 그냥 갈 때까지 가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래. 누나가 그래서 모든 검색어를 다 써봤어요. 일본 직구로 토라노하나 18금 백합 회지산 후기라고 적어주셨더라고요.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의 후기 덕분에 제 삶이 윤택해졌습니다. 지르는 거 성공했고요. 일본 직구 사이트에서 제공한 주소로도 배송 신청했고요. 또 문제가 <laughs> 생겼어. 결제를 마스터카드 비자를 이제 안 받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제 진짜 포기해야 되나 보다. 아니요? 그런 옵션이 있던데요? 배송 받을 때 현금 지불 옵션이 있던데? 후불제 옵션이 있던데? 그래서 그냥 그거 썼습니다. 그리고 직구 사이트에 문의글을 넣었어요. 실제로 이런 지불 방법이 가능할지. 근데 여기 직구 사이트가 전문가야. 한두 번 해본 게 아닌가 봐. 너무나 완벽하게 준비된 답변으로 아 그거 그냥 상품가만 구매 대행으로 결제해 주시고요. 그 나머지 배송비 받는 거는 저희가 따로 청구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냥 그렇게 처리해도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러니까 다 그런 식으로 직구를 받아서 진행을 하나 봐. 친절하게 잘 답변해 줘가지고 얘기 들은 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억까의 벽을 한 3번을 이겨내고 누나는 샀다. 진짜 이게 진정한 오타쿠 승리 아닌가 싶다. 살면서 이 정도로 해본 적이 없는데 워딩이 좀 셉니다만 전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 이 정도로 진짜 살면서 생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진짜 제대로 배웠습니다. 어떻게 내가 만약에 또 일본을 갔는데 현장에서 못 사는 회지가 생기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제대로 배우고 갔다. 잘 배웠습니다. 끝까지 가면 마레가 다 이겨. 씨. 그래도 행복하시죠?
네.
<laughs>
네. 너무 행복해. 네.
행복하다 진짜. 너무 개뿌듯하다 진짜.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다. 마레야, 마레야. 제 안에 또 어떤 목소리가 속삭이기 시작했어. 너 진짜 이번에 덕질만 하다 갈 거야? 미친, 당연하지. 아니, 덕질하러 일본 왔는데 그럼 덕질만 하고 가야지. 아니, 넌 이번에 관광도 할 거야. 예? 디즈니랜드 갈 거야. 미친, 디즈니랜드를 뭐 그렇게 어떻게 바로 가. 되네? <laughs> 23일 디즈니 씨, 24일 디즈니랜드까지 진정한 덕질 여행을 완수하고 돌아왔습니다.